SNT 일봉으로 볼 때 현재, 예, 뭐 아주 뭐 이 종목은 희망을 갖기가 좀 어려운 종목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자꾸 할 수밖에 없네요. 예? 어쨌든 현재는 뭐 다른 종목들하고 같은 관점으로 보신다면 가장 바닥에서 이번에 올렸던 폭, 예, 그거에 이미 거의 뭐 칠십육 점 사 퍼센트까지 온 것 같네 벌써. 예, 지난번에 한번 왔다 왔다 간 것 같은데, 그렇게 그 관점으로 보면 보시면 조금 못 왔었네. 예. 아니다, 칠육사까지는 찍었었네요. 칠팔육을 못 왔고 칠육사까지는 찍었었네요. 아래로 그리면 칠육사 나오죠. 예, 이게 쫙 틀리하게 칠육사 딱 찍고 찍고 뭐 거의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, 예, 다시 지금 현재 또 눌리고 있는 장면이죠. 예? 글쎄요, 뭐 일단 이 종목은요, 이제 거래량도 작고 지금 뭐 거래량도 일억, 일억 삼천밖에 안 되죠. 예, 별로 주목받지를 못하고 있어요. 전혀. 예, 전혀 주목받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런 종목들은 아까 제가 이제 소형 코인들은 거의 팔팔육까지 염두를 해줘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래서 일단은 거의 쌍바닥까지 팔팔육이 뭐 대충 눈짐작으로 보시면 뭐 한 십팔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십팔 원, 열여덟. 예, 그래서 열여덟에서 이십일 정도까지. 예, 그 사이에서 약간의 뭐 분할 매수 정도. 예, 그렇게 시도를 하셔야 할 것 같아요. 현재, 현재 기술적인 흐름으로는. 예, 지금 얘도 뭐 똑같이 뭐 이렇게 내리고 조정 주고 또 내리고, 현재로서는 뭐 조정, 조정 상태인 거 보고, 다만 조금 공격적으로 가겠다. 뭐 혹시 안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 조금 공격적으로 가겠다 하신다면, 예, 내리고 조정 주고, 뭐 지금 내리고 조정 주고, 뭐 좀 조금 내리고 있잖아요. 현재 지금은 무브먼트를 요렇게 확장값을 가지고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, 그렇게 해보시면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봐야 되겠죠. 예, 그래서 이렇게 보더라도 이십일 점, 이십일 점 한 이 원 정도 되네요. 예, 그래서 아까 제가 강조드렸던 그 팔십팔 점 일 봉상 팔팔육짜리 팔십팔 점 육 퍼센트 되돌림 자리 십, 십팔 회든가 열여덟 회든가 열여덟에서 예, 요 정도 수준에서 분할 매수 하실 것 같습니다. 예. 매수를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는 본인이 판단하셔야 돼요. 예, 왜냐하면 주목받지 못하는 코인이고 약세고, 주목받지 못하고 약세고 계속 흐르고, 예, 그 다음에 뭐 상승도 뭐 이번에 별로 못했고, 이렇게 따진다면 별로 사고 싶은 매력은 별로 없죠. 물리신 분들이 어떻게 한번 해보게, 해볼까라는 그런, 예, 뭐 저기 대책을 세우시는 그런 거, 그런 거랑 모를까 한데, 예, 이런 하위 코인들은 물렸을 때 물 안 타는 게 최고입니다.
진짜입니다. 예, 반, 물렸을 때 물 안 타는 게 왜? 물을 타면 탈수록 계속 악순환의 고리가 돼버려요. 비중이 커져. 예를 들면 백만 원 물렸으면 에이씨 술 한잔 먹고 잊어버렸다 생각하고 버리는데 백만 원 물린 거를 빠져나오려고 삼백만 원 더 탔어. 그럼 사백 대. 사백 대면 술 한잔으로 생각이 안 돼. 그러면 그거 어떻게든 수습하려고 하다 보니까 또 천만 원 되고, 우리 여러분들이 이천십팔 년도에 이공일팔, 예, 그런 일들을 겪으신 게 그거잖아요. 예, 어떻게든 수, 수습해 보려고. 예? 그냥 백만 원 물렸으면 그냥 백만 원으로 썼으면 아유 그때도 백만 원 지금도 그냥 잊어버리고 마는데 어떻게든 수습해 보려고 뭐 좀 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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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보니까 뭐 이런, 예, 일들이 벌어질, 벌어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웬만하면 소액 물렸으면 에이것이 하고 이제 냅두는 게 낫고요. 신규로 들어가실 거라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열여덟에서 이십일 원 사이 정도를 단기 매수 단가로 보시기를 바랍니다.